선수들 왼손을 많이 쓰는군요.
네.
아울렛 패스 넘어옵니다. 이대성 앞에 있고요. 문태영 성공. 근데요. 직접 아 이걸로 쳐요.
아, 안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반대쪽 골밑 성공입니다.
네. 네.
양동근의 석점 노고. 삼 초, 이 초 그대로 버저비터 문태영입니다.
오! 문태영 선수 네, 빅 맨 자원이 좀 부족한 가운데서도 리바운이 지금 저 팔 위 아닙니까?
예,
아니, 예, 십이죠, 십이.
그렇죠. 예.
리바운드 십인데도 예.
야, 이 버저비터. 아, 이러면서 순식간에 스코어는 동점이 됐고요. 아우, 점프를 하면서 앞쪽으로 뛰면서 점프를 했는데 이게 깨끗한 버저. 자, 사 쿼터는 양동근, 박경서, 함지훈, 라건아, 오형준이 뛰고 있는 울산현대모비스고요. 그리고 문태영의 득점이 나옵니다. 천기범 음발라에게 스크린을 요구했지요. 문태영, 음발라에게 entry pass 더블팀 가자. 다시 pick and pop인데요.
네.
성공입니다. 로딩 슛인데요. 짧아요. 툭 쳐낸 김동호, 그리고 골밑 음발라 열려 있습니다.
네, 리바운드 잡았죠? 네.
음발라 득점.